안녕하세요, 하봄입니다. 지금 네일이 박살이 나가지고 하고 있는 네일을 제거를 하고 새로 네일을 먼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검지랑 중지 손톱을 먼저 제거를 해놨는데 검지 손가락이 지금 문제인 게 보시면은 보이세요? 이렇게 덜렁덜렁 여기 가로로 금이 쫙 갔거든요. 여기 손톱 밑에 살이 너무 아픈 상태여서 일단 이 부러진 손톱 먼저 보수를 좀 해주고 아트를 해주려고 합니다. 제거는 제가 잘 사용하고 있는 젤로젤로 원킬 리무버 사용해줄게요. 그래도 퓨코 베이스를 발라놔서 그런가 되게 제거가 잘 되네요. 제거를 해줬고요. 지금 세럼을 듬뿍 발라놓은 상태고요. 손톱 길이랑 케어 먼저 해주도록 할게요. 손톱 길이를 줄여줍니다. 또 파일로 손톱 길이를 다듬어줍니다. 좀 손톱이 부러져 있는 상태여서 검지는 되게 조심해서 다뤄줄게요. 확실히 손톱 길이를 줄이니까 낫네요. 블루크로스라는 연화제를 약통에 소분을 해놓은 건데 큐티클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큐티클에 도포해주고 스며들길 잠깐 기다렸다가 푸셔로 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손톱이랑 푸셔가 사십오 도 정도의 각도로 이렇게 밀어 올려주면 되고요. 너무 세게 미는 것보다는 약하게 여러 번 푸셔로 밀어주는 게 좋습니다. 남은 손톱도 모두 푸셔로 밀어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케어까지 끝내준 모습이고 보수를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젤 클렌저로 수분을 제거해주도록 할게요. 누르기만 해도 아픔. 다른 손톱은 연장해줄 거니까 같이 젤 클렌저로 먼지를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잠깐 말려줍니다. 베이스젤을 바르기 전에 손톱이 지금 이 정도가 떠있는데 여기 이제 겹으로 쌓여있는 손톱 부분은 최대한 잘라서 제거를 해줄게요.
베이스 젤을 발라줍니다. 저는 키스뉴욕 크림 베이스를 사용했고요. 일단 베이스 젤을 소량 덜어서 찢어진 손톱 부분에 먼저 도포해줍니다. 그리고 큐어링 해줄게요. 국가 네일 자격증 때도 시험 칠 때 필요한 재료인데 실크거든요. 이렇게 부러진 손톱 부분에만 덧대서 보수를 해줄 겁니다. 양이 정말 소량만 필요해서 바른 다음에 이렇게 올려줄 거거든요. 찢어진 부분 크기에 맞게 잘라주도록 할게요. 조심히 떼서 손톱에다가 지금 미경화 젤이 남아있어서 일단 위치에 대충 올려주고 엄청 꾸덕한 베이스 젤로 여기 실크를 부착해주도록 합니다. 약간 실크를 적신다는 느낌으로 실크를 붙인 다음에 들뜸없이 붙을 수 있도록 섹션을 나눠서 큐어링 해주면 좋거든요. 일단은 베이스 젤로 충분히 고정을 시킨 다음에 흰 큐어로 경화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흰 큐어를 켜놓고 이렇게 본 상태에서 들뜨지 않으면서 경화되도록 모서리 부분을 잘 눌러줍니다. 예전에 자주 사용했던 방법인데 요즘은 연장을 하다 보니 손톱이 찢어질 일이 잘 없었는데 이번엔 좀 크게 찢어져서 보수를 안 해줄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깊게 찢어져서 이 밑에 빨간 거 보이시죠? 여기가 지금 너무 아파요. 이렇게 실크를 잘 부착했으면 클리어 젤이나 베이스 젤로 한 번 더 덮어줍니다. 미경화 젤 닦고 파일링해서 모양 한번 잡아주면 이 위에 그대로 네일 아트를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러진 부분을 보수를 해줬으면 젤 클렌저로 미경화 젤을 닦아주고요. 테이프랑 약간 울퉁불퉁한 모서리 부분을 좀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부분에 베이스 젤을 일부러 끝까지 채워 바르지 않았는데 peel-off 베이스 젤을 바를 건데 나중에 제거할 때 이 베이스 젤을 제가 잘못 건드리면 다 벗겨질 수가 있으니까 일부러 닫힌 부분에만 베이스 젤을 많이 발라줬어요. 파일링까지 다 했으면 이제 top gel 발라줍니다. 이렇게 해서 맨손톱으로 다녀도 되고요. 이 위에다가 네일 아트를 해도 돼요. 찢어진 손톱 보수도 마쳤으니까 네일 아트를 본격적으로 해볼 건데요. 일단 연장을 해줘야 되니까 저는 미드샨 스트리퍼를 먼저 발라주도록 할게요. 이제 보수한 손톱에는 전체적으로 스트리퍼를 발라줍니다. 나머지 손톱은 맨손톱이니까 중앙 부분 위주로만 발라줄게요.
잘 말려줍니다. 손톱에 이렇게 만졌을 때 묻어나는 게 아예 없을 정도로 말려준 다음에 젤로젤로 peel-off 베이스 젤을 발라줍니다. 그래도 위드샨 stripper는 되게 빨리 말라서 그렇게 오래 안 기다려도 괜찮아요. 베이스 젤을 손톱 전체에 꼼꼼히 발라주고 curing 해줍니다. 오늘 연장해볼 shape은 stiletto shape이고요. 젤로젤로 초슬림 밀착 연장 네일 핀미 팁을 사용했습니다. 일단 손톱에 맞는 크기의 팁을 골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작거나 같은 거를 고르는데요. 엄지손톱은 삼 호, 나머지 손톱도 맞게 골라서 오겠습니다. 젤로젤로 킬링 베이스 젤 사용합니다. 적당량의 젤을 덜어서 팁 안쪽에다가 젤을 발라줍니다. 양 조절은 해도 해도 늘 어려운 것 같아요. 그리고 큐티클 부분부터 넘치지 않도록 안 들어가게 눌러준 다음에 틀어지지는 않았는지 확인해주고 핀큐어로 고정해줍니다. 이 밑에 젤이 남잖아요. 저는 윗부분 고정해준 다음에 아랫부분 젤은 살짝 쓸어줘요. 그러면 평평하게 정리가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핀큐어로 큐어링해서 마지막으로 고정해줍니다. 이렇게 연장 완성! 나머지 손톱도 연장해주고 올게요. 파일링 하기 전에 손톱 위아래로 논와이프 탑젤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은 최대한 얇게 발라주고 여기 밑에 고인 젤에는 미경화젤이 남아있어서 여기에 먼지 안 묻게 저는 발라주는 편이고요. 손톱 표면은 젤 클렌저의 백탁 현상 안 일어나도록 전체적으로 얇게만 발라주면 됩니다. curing 해줄게요. shape을 다듬어주도록 할 건데 파일로 다듬어줄게요. 사이드 스트레스 포인트에 튀어나온 젤 있는지 한번 갈아주고 팁이 잘린 자국을 깔끔하게 다듬어주기 위해서 free edge도 한번 다듬어줍니다. stiletto shape이 너무 뾰족해서 다칠까봐 저는 이번에는 살짝 둥글게 갈아주도록 할게요. 이번에도 큐티클 근처까지 제가 팁을 붙여놓은 상태여서 표면은 크게 다듬을 건 없을 것 같아요. 연장을 모두 마쳤고요. 아트에 들어가기 전에 베이스 컬러를 깔아줄 건데 사용할 컬러는 키스뉴욕의 로즈베베 컬러입니다. 이런 핑크 컬러인데 발라놓고 나니까 되게 폴리젤로 연장한 것 같아서 예쁘더라고요. 굉장히 딱 적당한 제형의 시럽 컬러입니다. 총 두 컷씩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One coat 해줬고요. 이제 two coat 해주겠습니다. 근데 이거 컬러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딱 바비 색깔 아니냐며. 아, 오늘 해볼 네일아트 컨셉은 바비예요. Two coat 해주고 curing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two coat까지 깔끔하게 해줬고요. 그러면 아트를 하기 전에 미경화젤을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사용하고 있는 젤 클리너는 이드샨 제품이에요. 미경화젤을 닦아줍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 shape 한 번 더 wood file로 정리를 해주거든요. 미경화젤 젤 클렌저로 닦아준 다음에 혹시 보지 못했던 부분이나 free edge가 있으면 한 번 더 wood file로 다듬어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베이스 작업은 끝이고요. 이제 아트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미리 테스트를 해봤는데 일단 왼손은 먼저 바비 느낌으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컬러를 몇 개 골라왔는데 약간 형광 핑크부터 연보라 느낌 나는 계열까지 골라봤고요. 이 컬러는 시럽 컬러인데 나중에 블러셔 네일 한 것 같은 느낌을 내줄 때 사용할 거예요. 젤앤젤 이십 번이고요. 약지에는 체크무늬를 그릴 거기 때문에 약지에 full coat 먼저 해주겠습니다. Full coat하고 curing 해줄게요. 중지에는 하트빔을 그릴 거라서 연핑크색을 full coat 해주겠습니다. 드로잉을 할 거라서 미경화젤을 닦아주겠습니다. 우니라이너 젤이랑 타티 브러쉬 사용할 거고 화이트 컬러예요. 브러쉬에 적당량을 묻혀서 세로선을 두 개 삼 등분해서 그어줍니다. 가로선 일정한 정사각형 그린다는 생각으로 그어주기. 라인을 그리고 top gel을 발라줬고요. 중지에 하트를 그려보겠습니다. 가운데에다가 점을 찍고 하트를 점점 키워줍니다. 다른 컬러로 라인 하나 더 그릴 공간을 고려해서 밑에 흰 줄을 하트 모양으로 그려줍니다.
같은 간격으로 아직 공간이 있으니까 한 줄을 더 그려줄게요. 검지에는 탕후루 느낌으로 시럽 네일을 써볼게요. 일단 시럽 컬러를 정말 색깔이 안 보일 정도로 얇게 발라주고 그다음에 조금 양을 많이 해서 가운데에다가 한 방울 떨어뜨려줍니다. 그리고 퍼지길 잠깐 기다려줍니다. 경계를 브러쉬로 살짝 풀어줍니다. 마음에 드는 정도로 됐으면 경화 한번 할게요. 브러쉬의 젤 양을 잘 조절해서 가운데에만 발라서 색감을 더 원하는 만큼 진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원하는 색감이 나오면 경화해주면 됩니다. 저는 한 세네 번 정도 반복해줬어요. 끝에는 글리터를 붙일 거여서 밝은 컬러로 사선 프렌치 대충 해주겠습니다. 라인을 글리터로 가릴 거여서 대충 해줘도 괜찮아요. 검지에는 스티커 붙이기 전에 루나이프 탑젤 한번 발라줄게요. 이번에 젤로젤로에서 나온 신상 글리터인데요. 어, 이 컬러들도 너무 예쁜데 이게 빨강, 노랑, 핑크 조합이어서 바비 컨셉이랑 좀 잘 어울리겠더라고요. 이 사십사 번 글리터를 새끼손톱에 사용해볼 거예요. 탑젤을 조금 덜어놓고 붙일 부위에다가 탑젤을 바르고 글리터를 올려줍니다. 별도 마음에 들면 경화해줄게요. 엄지는 여기 중지에 이런 느낌으로 그렸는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저는 여기에는 프렌치 느낌으로 그려줘 보겠습니다. 이 라인은 따놨고 two coat 해주도록 할게요. 요즘 잘 쓰고 있는 반짝이 스티커인데요. 검지 손톱에 두 개 붙여줄 거예요.
예전에 바비네일 스티커가 있었는데 다시 찾아보니까 일단 이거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이거 스티커도 한번 하나 붙여보려고 합니다. 이거 하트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거는 알리에서 구매한 리본 파츠인데 오늘은 핑크 색상을 사용해볼게요. 약간 아래쪽으로 이렇게 붙여주겠습니다. 이것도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튜브형 파츠젤인데 이거는 본프리티 제품이고 비교해보려고 여기 것도 구매를 해봤는데 아직 뜯지는 않았어요. 일단은 오늘은 이걸로 사용해보겠습니다. 파츠젤을 적당량 올리고 핑큐어로 고정해줄게요. 이렇게 고정해주고 빈틈은 한 번 더 채워준 다음에 핑큐어로 사이드 꼼꼼하게 경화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오랜만에 말랑젤 사용해볼게요. 하트 빔에다가 클리어젤을 둘러준 적이 있었는데 그 느낌이 귀여워가지고 오랜만에 한 번 더 해볼 겁니다. 저는 적당량을 떠서 남으면 다시 모아두면 되니까 이렇게 깨끗한 곳에다가 젤을 일정한 두께가 되도록 말아줍니다. 이 정도? 이 정도 한 다음에 여름이어서 그런가 되게 잘 들러붙더라고요. 그래서 두 조각으로 나눠서 반반 하트를 완성시켜줬습니다. 손보다는 이런 도구를 이용해서 모양을 잡아주고 마음에 드는 모양이 나오면 경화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쓰니까 손톱이랑 손에 바로 달라붙더라고요.
그리고 non-wipe 젤이어서 미경화 젤이 남지는 않는데 그래도 top 젤로 라인 따라서 한 번 더 발라주면 조금 더 투명하고 반짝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저는 안쪽도 조금 채워서 발라줄게요. 램프나 햇빛을 받으면 변하는 이거는 핑크색이고요. 여기 손톱 가운데에다가 하트 파츠 올려줄 거예요. 아까 사용하는 파츠 젤 이용해서 가운데만 한 방울 떨어뜨리고 이렇게 이 하트 파츠랑 리본 파츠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여기 글자랑 살짝 오버레이 되게 유리알 파츠를 올려주겠습니다. 약간 틀어져도 괜찮은 것 같아서 약간 바비 글자만 보이게끔. 리본은 빨간색이랑 분홍색이랑 고민하다가 핑크색이 생각보다 올리니까 화이트 느낌이어서 빨간색을 올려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요. 발레코어 느낌이 또 유행인 것 같아서 특히 손톱에겐 too much할 수 있지만 두 개 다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신 빨간색을 위에다가 올려줄게요. 가만히 두니까 약간 비스듬하게 흘렀는데 이것도 너무 예쁜 것 같아서 이렇게 붙여줬고요. 똑같이 들뜨는 부분은 파츠젤로 채워주고 마무리할게요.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른손은 이렇게 일단 했는데 오른손도 마저 마무리하고 와볼게요. 짠! 오른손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줬습니다. 오른손도 리본을 어쩌다 보니 많이 올렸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더 다양한 네일 아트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